네, 안녕하세요. 에릭입니다. 오늘도 이제 위클리 구루로 돌아왔는데요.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빌 애크먼입니다. 빌 애크먼이 또 이 매크로 베팅을 내가 또 했다. 이 내년 일 분기에 금리 인하인데 베팅을 했다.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또 가져왔습니다. 다른 사람이 일 분기에 이렇게 베팅했다고 하면 그래 했나 보다 하는데 빌 애크먼이라면 좀 얘기가 달라서 이렇게 빌 애크먼을 가져왔고요. 빌 애크먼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를 먼저 드리고 넘어가자면 이제 육십육 년생 오십팔 세죠. 퍼싱 스퀘어의 씨이오고 뭐 운용자산은 뭐 수십조입니다. 백팔십오억 달러를 운용을 하고 있고 개인 재산도 삼십오억 달러, 대략 한 사조 원이 좀 넘나요? 수조 원대 자산가입니다. 그래서 빌 애크먼은 원래는 이제 행동주의 투자자로 유명하죠. 이 칼 아이칸과 허벌라이프를 두고 공매도한 에피소드가 빌 애크먼의 투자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 중에 하나인 만큼 이 행동주의 투자자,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분을 보유해서 경영에 개입하는 투자자로 유명했는데, 근데 이제 오늘 인터뷰에서 자기는 이제 행동주의 투자를 졸업을 했다. 나는 그냥 조용한 가치 투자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제가 완벽남이라고 써놨는데 어, 정말 빌 애크먼 볼 때마다 좀 짜증납니다. 얼굴도 되게 잘생겼어요. 진짜 무슨 옛날 뭐 한 육십 년대, 오십 년대 헐리우드 이 배우처럼 눈썹도 진하고 상당히 선이 굵고 굉장히 잘생겼고, 그리고 학벌도 하버드고 재산도 뭐 어마무시하고, 그리고 밑에 사진에 있는 여성분이 빌 애크먼의 이제 와이프거든요. 근데 이분이 엠아이티 교수인데 원래 이제 이 사교계 약간 이 셀러브리티였다고 합니다. 근데 이분이 이제 그 영화배우 브래드 피트랑 썸을 타고 있었는데 이제 빌 애크먼이 그 썸을 깨고 이분을 뺏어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정말 뭐 이 와이프까지 미인인 상당히 짜증나는 엄친아 완벽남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특채 매니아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빌 애크먼이 고용을 굉장히 좀 독특하게 하더라고요. 뭐 대표적으로는 빌 애크먼이 낚시여행을 갔는데 그 낚시여행 가이드랑 어쩌다가 뭐 주식 얘기를 했나 봐요. 그러니까 낚시여행 가이드가 어, 주식을 굉장히 잘 알아가지고 아, 우리 회사의 애널리스트로 들어온 게 어떠냐라고 제안을 해서 영입을 한 적도 있고, 그리고 이 뉴욕에서 택시를 탔는데 어떤 분과 이렇게 동승을 하게 됐대요. 그래서 같이 동승한 사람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번에도 뭐 주식 얘기가 나왔는데 어 근데 동승한 사람이 어, 이 사람도 범상치 않다, 주식을 굉장히 잘한다 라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채용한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빌 애크먼의 회사 이름이 퍼싱 스퀘어가 빌 애크먼의 회사가 있는 지역의 지명이거든요. 그래서 이 빌 애크먼과 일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퍼싱 스퀘어에 가가지고 좀 얼쩡거리시면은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넘어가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본업보다 부업을 잘한다고 써놨는데 이제 오늘 주제랑도 좀 상통합니다. 원래 이제 뭐 행동주의 투자자, 가치 투자자로 유명한데 이 정말 가장 큰 수익률, 가장 큰 수익을 본 거는 이제 매크로 베팅입니다. 뭐 코로나 때 백 배를 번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파생상품 투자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벌었고, 그리고 또 이제 더 놀라운 거는 이 성공률이 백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사람은 왜 가치 투자하냐? <laughs> 그냥 매크로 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귀신같이 매크로를 잘 맞히는 걸로도 유명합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. 아, 경제가 튼튼해 보이지만 실은 상당히 약화가 되는 중이고, 그리고 지금 경제가 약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수준의 금리를 버틸 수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생각보다 빨리 금리를 내릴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은 이제 내년 일 분기에 금리 인하하는 거에 베팅을 했다. 이게 나의 새로운 매크로 베팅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 정치 쪽으로 나가고 싶다, 뭐 좋은 기회가 있다면 나가고 싶다라고 이런 야욕을 좀 드러내기도 했는데요. 네, 우선 이 경제에 대한 얘기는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경제가 튼튼해 보이지만 실은 약화가 된다, 약화가 되고 있다. 그리고 경제가 약화되는 사인이 이제 제로금리 버프, 이 기업들이 이천이십 년에 이제 이 제로금리일 때 고정금리로 대출을 많이 받아놨거든요. 그 대출이 이제 만기가 되는 시기가 오면은 그때야말로 이제 진짜 침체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제 밑에 그래프는 골드만삭스의 자료인데요. 이제 연도별로 만기가 되는 회사채가 얼마나 있는지를 나타낸 겁니다. 보시면 뭐 이십사 년부터 이제 이십육 년까지 쭉 우상향을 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럼 이렇게 만기되는 부채가 점점 많아지는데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? 그러니까 만기가 되기 전에 또다시 새로운 부채로 갈아타는, 소위 말하는 이제 refinancing을 해야 되는데, 이 만기되는 부채들은 대부분이 다 이제 저금리로 받은 대출들인데 지금은 또 금리가 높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다시 받게 되면은 이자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는 겁니다. 뭐 하워드 막스도 뭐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기도 했죠. sea change라고. 왼쪽은 이제 이 기업들이 다시 대출을 받게 되면은 높아진 금리로 인해서 증가하는 이자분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낸 거고, 오른쪽은 그 누적을 나타낸 건데요. 보시면은 뭐 이십사 년, 특히 이제 이십오 년으로 넘어가면은 이 이자 비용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제 빌 애크먼은 이거를 지적을 하면서, 봐라, 이제 기업이 이자 비용이 이렇게 커지면은 더 이상 이 기업들이 이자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 침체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연준도 이걸 알고 있을 거고, 그래서 연준이 나는 금리 인하를 생각보다 빠른 시기에 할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또 부실채권의 대가죠. 하워드 막스 역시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요. 이제 이 만기가 아까 보셨듯이 이십오 년, 이십육 년에 좀 집중이 돼 있다. 근데 그러면 이제 이 이십사 년부터 슬슬 이제 refinancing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이십사 년부터 이 회사들이 과연 대출을 잘 받을 수 있을까라고 요렇게 가늠을 해본다는 거죠. 근데 지금 이제 하이 일드를 예시로, 예시로 들자면은 지금 이제 하이 일드가 팔 퍼센트대거든요. 그리고 high yield spread, high yield 채권과 미 국채 간의 금리 차이가 약 삼 점 팔입니다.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의 이 금리면은 뭐 이십사 년에 다시 refinancing을 할 때 시장이 상당히 높은 금리를 매길 거라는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변동금리의 영향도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워드 막스가 얘기를 했는데, 지금 기준금리는 급격하게 올려서 현재 오 퍼센트대로 왔습니다만 아직은 시장금리가 기준금리 올린 속도를 쫓아오지 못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은 이제 시장금리가 한 번 더 점프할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하워드 막스는 봤는데요. 근데 하워드 막스 같은 경우는 이런 이 부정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뭐 괜찮은 회사채를 줍는다면은 뭐 수익률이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보장이 되니까 주식보다는 이거 하이 일드 하는 게, 크레딧 하는 게 낫지 않냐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. 네, 그 외에도 빌 애크먼 이제 실질금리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요. 이제 실질금리가 명목금리에서 이제 물가를 뺀 거죠. 보시면 실질금리가 현재 거의 뭐 이 점 오 퍼센트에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. 빌 애크먼이 보기에는 이 정도 수준의 실질금리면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, 본인이 보니까 실질금리가 이 퍼센트를 넘어가면은 경제에 이제 굉장히 부담이 되기가 시작한다. 그래서 연준도 이 실질금리 이 퍼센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. 이 물가는 어차피 점점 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지금 수준에서만 유지가 된다고 해도 실질금리는 계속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연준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실질금리 이 퍼센트 밑으로 낮추기 위해서 금리를 빨리 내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또 이런 관측이 있죠. 이제 미국이 내년에 대선이지 않습니까? 내년 십일월에 대선인데 내년 십일월 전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연준이 뭔가 여당 편을 든다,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인상을 줄 수가 있어서 연준이 과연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할까? 뭐 이런 관측이 있습니다. 또 한편에서는 파월이 트럼프가 꽂은 사람인데 응? 바이든에게 도움되는 일을 하겠느냐라는 예측도 있고요. 근데 이제 빌 애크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인정은 하면서도 근데 경제 상황이 상당히 급격하게 나빠질 거기 때문에 파월에게 이러한 고민을, 그러니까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고민을 할 여지를 남겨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은 이런 요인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 예상보다 빠르게 금리를 인하할 거기 때문에 나는 일 분기 금리 인하에 베팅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아까 이 빌 애크먼 소개할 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빌 애크먼의 이 매크로 베팅은 적중률이 백 퍼센트다. 그래서 과거 사례를 보면은 이천팔 년 이제 금융위기 당시에 부동산 시장이 위험하다에 베팅을 해서 대략 뭐 한 열여덟 배 되는 수익을 거뒀고요. 코로나 때는 뭐 굉장히 유명하죠. 코로나 때문에 이제 주가가 폭락할 것이다 라고 봐서 뭐 거의 백 배 가까운 수익을 거뒀고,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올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거에 베팅을 해서 또 일곱 배 가까운 수익을 거뒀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또 최근에 빌 애크먼이 이 삼십 년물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 간다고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잖아요. 그래서 거기 또 베팅을 했다고 하기도 하고, 그래서 뭐 결국에는 오 점 오 퍼센트까지 가지는 않고 빌 애크먼도 오 점 오 퍼센트까지 간다고 계속해서 이 베팅을 들고 간 게 아니라 그 전에 일찍 좀 종료하긴 했습니다만, 그래도 빌 애크먼 인터뷰에 따르면은 뭐 오 점 오 퍼센트까지는 안 갔지만 그래도 한 이천억 정도 소소하게 <laughs> 수익을 봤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지금 이천억이 <laughs> 소소한 수익이라 좀 그러네요. 어쨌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빌 애크먼의 적중률은 백 퍼센트인데, 근데 이 인터뷰가 에프오엠씨 전에 했던 인터뷰거든요. 근데 과연 에프오엠씨 후에 다시 인터뷰를 보니까 야, 역시나 적중률 백 퍼센트다 싶은 게, 에프오엠씨 전에는 이제 시장의 예상은 빨간 박스로 표시된 부분, 그러니까 내년 오월에 이 금리를 인하할 거다, 그러니까 내년 이 분기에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게 어떻게 보면 컨센서스였는데, 근데 에프오엠씨 후에는 일 분기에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게 컨센서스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면은 물론 이제 이 파월이 실제로 시장의 컨센서스를 따를지는 뭐 미지수입니다만, 이 시장의 예상만 보면 야, 역시 빌 애크먼이 또 한 발 앞서갔구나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네, 그리고 본인, 그리고 또 재밌는 점은 매크로 베팅만 이렇게 침체가 온다, 침체가 와서 빨리 금리 인하를 한다에 베팅한 게 아니라 본인 이 주식 포트폴리오도 침체에 좀 최적화를 시켜놨다는 겁니다. 이제 빌 애크먼 같은 경우는 집중 투자자거든요. 그래서 운용 자산이 어마어마함에도 불구하고 종목은 대략 뭐 한 여섯 개 정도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구글, 그 다음에 치폴레, 이제 힐튼 호텔이죠. 그리고 로우스라고 이제 주택 수리나 건설 자재들을 파는 곳이고, 그리고 이제 레스토랑 브랜즈 인터내셔널은 이 패스트푸드 체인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버거킹이 여기 속해 있습니다. 그리고 하워드 휴즈 홀딩스는 이제 부동산 개발사고요. 그래서 이 주식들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, 구글은 내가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고, 이제 자기 나머지 주식들이 왜 침체에 최적화된 종목이냐 라고 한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선 치폴레와 레스토랑 브랜즈 인터내셔널은 이제 이 프랜차이즈 아니겠습니까? 프랜차이즈 패스트푸드인데, 그러니까 빌 애크먼 말은 이런 거죠. 이제 코로나 때는 이제 돈이 넘쳐나니까 사람들이 막 그냥 맛집 가고 이러면서 막 flex를 했다. 비싼 음식 사 먹으면서. 근데 이제 침체가 오면은 식비를 줄일 테니까 식비를 줄이는 과정에서 치폴레라든지 버거킹이라든지 이런 가성비가 좋은 음식으로 수요가 몰릴 것이다 라고 해서 이 두 가지 종목이 침체에 굉장히 최적화돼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. 이 로우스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. 이제 침체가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여윳돈이 없기 때문에 이사를 안 갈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집에만 있을 건데, 그러면 이제 자기 집에서 뭐 하냐? 그러니까 낡은 집을 고치고 재 다시 인테리어하고 요럴 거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로우스 역시도 침체에 좀 수혜를 받는 종목이고, 그리고 또 하워드 휴즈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건 부동산 개발사인데, 이 특이한 점은 이 하워드 휴즈 코퍼레이션 기업 자체가 이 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지에 다른 뭐 개발 기업이 와가지고 뭐 쇼핑몰이라든지 이런 거를 개발을 하면은, 개발해서 유동인구가 많아지면은 뭐 하워드 휴즈 코퍼레이션에서도 뭐 이 주택을 짓고 이러면서 이제 자기가 가진 부동산의 지가를 올리는 이런 식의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요. 근데 하워드 휴즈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한마디로 가성비가 좋은 지역에 있습니다. 뭐 네바다라든지 텍사스라든지, 미국은 주마다 또 세율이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세율이 낮고 생활물가가 낮은데 또 생활의 질은 상당히 좋은, 한마디로 이제 가성비가 좋은 지역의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황이 오면 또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성비 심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 가성비 좋은 지역으로의 선호도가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해서 하워드 휴즈 홀딩스 같은 경우도 이 침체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힐튼 호텔 같은 경우는 뭐 여행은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침체가 오면은 수요가 꺾이지만 힐튼이 이제 창업을 한 지 백 년이 넘었거든요. 그래서 힐튼 호텔이 뭐 그냥 단순히 침체 정도가 아니라 뭐 세계대전도 견뎌냈고 그리고 코로나라는 이런 여행업의 최악의 적도 잘 이겨냈기 때문에 이번 침체도 잘 이겨낼 것이다 라고 해서 힐튼 호텔도 이렇게 침체에 강한 주식이다 라고 해서 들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앞서 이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게 구글인데, 이제 구글은 좀 빌 애크먼에게는 의외의 선택이거든요. 왜냐면 이제 빌 애크먼은 아이티에 투자를 잘 안 합니다. 그래서 뭐 하버드 출신이고 약간 좀 뭐 이렇게 이 엘리트 갖고 샤프해가지고 기술주, 성장주에 많이 투자할 것 같은데 의외로 요식업이나 이런 데 많이 투자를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아이티 이런 기술주에는 잘 투자를 하지 않는 편인데 이번에는 의외로 이렇게 또 아이티에 크게 베팅을 했죠. 이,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는 한마디로 이 침체가 와도 성장을 하는 산업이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드러켄밀러의 말을 빌리면은 칠십 년대 십 년의 침체기에도 정유산업은 성장을 했었다. 그것처럼 이번에도 침체가 와도 에이아이 산업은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런 맥락에서 이제 구글을 들고 있는 건데 왜 딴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구글이냐? 가치 투자자인 빌 애크먼이 봤을 때에는 구글이 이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많이 저평가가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본인이 봤을 때는 이제 구글의 에이아이 기술력이 뭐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앞서면 앞섰지 절대 뒤처지지 않는데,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챗지피티가 너무 잘 해나가서 한마디로 이제 이 광고가 너무 잘 돼서 좀 잘 나간 편이 있고, 구글은 이제 바드를 처음에 이제 시연했을 때도 실수하고 뭐 이런 바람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의 인식이 안 좋아져서 좀 저평가된 측면이 있다. 근데 본인은 이 구글이 에이아이 기술력으로는 가장 최고라고 생각한다. 그래서 이렇게 저평가된 구글에 베팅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실제로 피이를 봐도 이제 경쟁사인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상당히 좀 낮은 한 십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피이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즘 빌 애크먼을 검색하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이 하버드 얘기거든요. 한국에도 보도가 됐습니다만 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계기로 해서 이제 하버드에서 학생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비판을 하고 팔레스타인을 옹호하는 발언을 하고, 뭐 진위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히 하버드의 어떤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반유대주의 발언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빌 애크먼이 아 이런 이 팔레스타인 편드는 애들은 취업시키면 안 돼 라고 해서 좀 화제가 됐었죠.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 하버드와의 싸움을 계속해서 지속해가고 있는데 빌 애크먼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난 행동주의 투자에선 접었고 이제 하버드에서는 <laughs> 행동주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만큼 이 하버드 문제에 열심히 열중을 하고 있는데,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이 정치적인 이슈에 열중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이 본인이 정치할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우선 대선에 대해서는 이제 바이든이 사람들이 뭐 다 못했다고 하는데 자기가 봤을 때는 그래도 공로가 있긴 한데, 근데 이제 바이든이 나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그만해야 된다. 민주당의 다른 후보가 바이든 대신 출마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
그래서 본인도 이 국가를 위해 봉사할 생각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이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아직 국가가 나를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정치에 대비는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게 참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 멘트들이 참 비슷하네요. 국민의 부름, 국가의 부름, 정치는 생물이다. <laughs> 뭐 이런 발언들이 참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빌 애크먼의 이 멘트는 이거죠. 그러니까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아직 국가의 부름이 없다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내가 정치계 가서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건 좀 그렇고 멋진 자리를 하나 준비해두고 나를 부르면은 난 그때 가서 좀 가서 정치를 할 생각이 있다라는 거를 상당히 고상하게 표현한 말이죠. 그리고 이외에도 뭐 이 정치에 대해 굉장히 의욕을 드러내는 멘트들을 많이 했습니다만, 그럼 과연 이제 빌 애크먼을 앞으로는 금융 섹션에서 못 보고 정치 섹션에서 <laughs> 보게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참 잘 모르겠네요. 이 뭐 여러 가지 이미지를 가진 정치인들이 있습니다만, 가장 이 정치인의 이미지 중에서 확장성이 좁고 굉장히 치명적인 이미지가 바로 재수없는 엘리트 이미지거든요. 근데 빌 애크먼은 그 재수없는 엘리트 이미지가 벌써부터 좀 더 씌워진 사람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본인은 이렇게 좀 난 대통령까지 가고 싶다라는 야욕을 드러내긴 했습니다만, 과연 거기까지 갈지는 좀 의문이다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영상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또 이제 더 재밌는 구루의 얘기가 있으면은 그 얘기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